안녕하세요. 오늘 이렇게 여러분 모두를 만나게 되어 너무 기쁘고 저에게는 큰 영광입니다. 제 이름은 에스더입니다. 저는 2013년도에 앙헬레스 코피노 센터에 가입하여 현재 11년째 되었습니다. 5년 전 2019년에 저는 여러분께 직접 감사의 인사를 드릴 수 있는 특권을 누리었습니다. 그 당시 저는 대학 졸업 후 회계사 시험에 합격한 초보 회계사였습니다. 오늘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최근에 법학학위를 취득하고 2024년 9월에 사법고시 시험을 마쳤다는 기쁜 소식을 여러분에게 나누게 되어 기쁩니다. 이것은 다 여러분의 아낌없는 지원과 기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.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처음으로 메신저 인터내셔널을 만났습니다. 그 당시에 저는 미래가 너무 불확실해서 대학을 마칠 거라는 확신이 없었습니다. 왜냐하면 대학 등록금이 비싸다는 걸 알았고, 그리고 어머니께서 저와 제 동생들을 학교에 보낼 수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그 당시에 제가 확신했던 것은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지켜주실 거라는 믿음이었습니다. 저는 주님께 길을 열어달라고 기도드렸습니다. 그래서 주님께서 메신저를 통해서 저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. 대학은 물론 대학원 박사과정까지 모든 과정을 마칠 수 있도록 응답해 주셨습니다. 할렐루야. 정말로 주님은 길을 여시는 분이시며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. 그는 약속을 지키시고 우리를 위한 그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 여러분을 사용하셨습니다.
우리에게는 꿈이 있습니다. 그러나 그 꿈을 이루기 위한 기회가 없었습니다. 하지만 성도님들 덕분에 저와 모든 코피노 자녀들에게도 문이 열리고 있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기도와 후원은 우리의 인생을 바꾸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오늘 이 자리를 준비해 주신 목사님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리며 저희 앙헬레스 코피노 센터에 속해 있는 92명의 자녀들과 75 가정을 위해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